유니 선배가 옛날에 한번 검색 기록 때문에 난리 난 적 있었잖아. 마사지물 하면서 그것 때문에 그거 취향이라 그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마사지를 <laughs> 마사지를 한번 <laughs> 본 적이 아니 뭐 때문에 그러는 건지 궁금해서.
십구 일은 십구 일에 허리를 감쌌다. 십구 일에 상처를 걷.
이래놓고 지평이
어땠냐고? 아 좀! 아 좀! 아 좀 쉽지 않던데? 아 좀 쉽지 않던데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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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체 아니 마사지를 하는데 왜 그러지?
오늘부터 나락가
<laughs> 아니 마사지를 하는데 그러면은 신고해야지 왜?
이뻐도 건강하고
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나는 근데 좀 튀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아니 마사지를 하는데 저러면 신고해야지 왜 안 저러지?
면 어쩔 수 없지.
하면서 아 연출인데 아, 난 나는 막 이해 못하면서 봤었어. 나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니 유니 선배가 대체 뭐 때문에 그런 거지 싶어가지고 그랬었던 건데 뭘 같이 시청해 싫어.
아호예 호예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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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